안녕하세요. 파이게임으로 파이썬 3 배우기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 테트리스에서 구현되어 있는 몇 가지 편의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현대 테트리스에는 초기 테트리스에서 몇 가지 추가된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hard drop이라는 기능으로 특정 버튼을 누르면 가장 하단으로 블록이 내려지는 기능입니다. 빠른 게임 플레이를 유도하므로 더 경쾌한 게임이 가능하겠지요? 두 번째는 이제 테트리스는 블록이 무작위로 생성되지 않습니다. 7가지 블록 한 세트가 무작위로 배열될 뿐입니다. 즉, 블록 7개를 사용하고 나면 다시 무작위로 배열된 블록 세트를 사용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최대 7개의 블록을 사용하면 같은 블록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이후에 어떤 블록이 대기하고 있는지 표시해 주어야 사용자들이 게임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스페이스를 누르면 블록이 하단에 빠르게 박히는 기능을 구현하겠습니다. 이처럼 게임의 속도를 높이는 기능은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의 경쾌함을 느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매우 즐거운 요소가 됩니다. Hard drop을 구현하기 위한 세 가지 단계입니다. 우선 스페이스를 구분할 수 있도록 최상단에 추가해주세요. 그 후 블록 클래스에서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 불릴 hard drop 멤버 함수를 구현합니다. 구현 로직은 간단하게 겹쳐지기 직전까지 블록을 내려둡니다. 그러면 이후에 업데이트 함수가 불리면서 고정되겠지요. 마지막으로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를 알아차려야 하므로 사용자 이벤트 확인하는 부분에 스페이스를 추가해줍니다. 이로써 hard drop이 구현됩니다.
현대 테트리스에서는 블록이 무작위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했었죠. 7가지 블록이 무작위로 배열된 후 그것이 하나하나 출력되는 것입니다. 선입 선출 규칙을 가지고 있는 자료구조 큐를 활용하면 무작위 블록 세트 기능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리 블록 큐를 정의해두고 그 안에 7개의 블록 세트를 무작위로 배열하여 넣어둘 것입니다. 큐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112, 113번 줄을 잘 보세요. 여기에서는 기존 getBlock 함수를 수정합니다. 게임의 즐거움 중 하나는 자신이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맛입니다. 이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는 어떤 블록들이 대기하고 있는지 사용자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게임 화면 오른쪽이 비어 있으므로 그곳에 블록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현재 움직이는 블록은 25, 25 사이즈였지요? 그 크기로 그림을 그리면 공간이 부족하므로 여기서는 15, 15 크기로 사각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테스트를 해봅시다. Hard drop과 대기열이 잘 표시되나요? Hard drop으로 한 번에 블록을 내리는 것이 구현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다음 나올 블록들이 순서대로 표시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들이 더 즐거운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더 즐겁게 하기 위한 현대 테트리스 기능 중 hard drop과 무작위 블록 세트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게임이 더욱 박진감 넘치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